네, <clears throat> 우리나라 가곡 중에 현제명 작사 작곡 고향 생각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해는 져서 어두운데 찾아오는 사람 없어. 밝은 달만 쳐다보니 외롭기 한이 없다. 내 동무 어디 두고 나 홀로 앉아서 이 일 저 일을 생각하니 눈물만 흐른다. 많이 불러보셨을 것입니다. 많이 들어보시고, 자, 이 노래는 여러분이 잘 아신 대로 고향과 고향 친구들을 그리워하면서 외로움에 젖어 있는 한 사람의 그 처량한 심정을 잘 묘사한 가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이 자신이 태어나고 자신이 자랐던 고향 집과 고향을 떠나서 멀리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이 살았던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약 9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의 왕복 거리가 되는 겁니다. 걸어서 한 달 내지는 한 달 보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자, 이렇게 가나안 브엘세바에서 출발해서 3일 정도 걸어갔는데 해가 지고 어둑해질 때였습니다. 해가 지고 어둑해지자 야곱은 이제 잠을 자기 위해서 돌을 가져다가 베개 삼고, 자, 이렇게 잠을 청하는데 밤 공기는 차고 주변은 적막하기만 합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을 보니 집 생각, 고향 생각이 더 간절했을 것입니다. 멀리서 적막을 깨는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잠은 오지 않고 외롭고 고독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앞날에 대한 걱정과 불안으로 가득 찹니다. 과연 외삼촌 집에 가면 외삼촌이 기쁘게 받아줄까? 그리고 외삼촌 집에는 잘 찾아갈 수는 있을까? 그리고 과연 외삼촌 집에 갔다가 고향에 다시 돌아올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에 잠을 못 이룹니다. 그야말로 암담하고 확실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리저리 뒤치다꺼리면서 뒤치락거리면서 겨우 잠이 들었는데 그 잠든 사이에 꿈을 꾸게 됩니다. 꿈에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꿈에 거대한 사닥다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꿈을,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꿈을 깨고 났는데 꿈이 너무 생생한 겁니다. 보통 흔히 꾸는 그런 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이렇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자, 야곱은 이 낯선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것입니다. 자, 이 만남과 체험을 통해서 야곱은 하나님에 대해서 새로운 인식을 갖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새롭게 알게 됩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설교하려고 합니다. 과연 야곱이 이 벧엘 체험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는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야곱이 체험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우리 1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내가 미처 알지 못했다. 하나님은 여기에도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이 체험이 있기 전에 야곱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습니까? 고향에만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가나안 땅에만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삭이 살았던 그 가나안에만 계셨던 하나님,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그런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낯선 땅에서 하나님 임재를 체험하고 나서 깨닫게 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여기에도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무소부재하시구나. 편재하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믿습니까? 자, 미국 어느 대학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신의 존재에 대한 그런 여러 사상들을 논의하고 있었는데 잠깐 쉬는 시간에 어떤 학생이 칠판 앞으로 다가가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God is nowhere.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무데도 없다. 하나님은 아무데도 없다. 신은 아무데도 없다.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자, 그러자 또 다른 학생이 칠판 앞으로 나가서 그 학생이 쓴 문장을 살짝 바꿨습니다. where의 그 W자를 no에다가 딱 붙여놨더니 이런 문장이 되었습니다. God is now here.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다. 이 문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now and here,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뒤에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다. 하나님은 내가 있는 곳에 계신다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두 번째로 알게 된 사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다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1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야곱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고 나서 이렇게 알게 된 사실은 뭐냐? 하나님의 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장소가, 모든 공간이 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곳이 어디가 되든지 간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늘의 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야곱은 그 사실을 깨닫고 나서 다음날 아침 일찍이 뭐 했습니까? 자기가 베개 삼아서 이렇게 베었던 그 돌을 가져다가 제단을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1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야곱은 그곳에서 예배를 드린 후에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원래 루스라는 이름이었는데 벧엘이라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벧엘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예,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베들레헴 그럴 때 벳은 집이라는 뜻이고 레헴은 떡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떡집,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벧엘 그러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잠을 깨고 난 후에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고 난 후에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벧엘라고 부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배 처소로 구별된 이 예배당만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우주 공간이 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집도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직장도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고, 여러분이 출타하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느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곳에서 그분과 영적으로 교통하고 그분에게 찬양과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그곳이 예배하는 자리가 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리가 되고 하나님께 은혜 받는 자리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고 하나님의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주일날 이 예배당에서 성도들과 함께 공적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제 각자의 모든 일상에서 사적인 예배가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예배당에서 드린 예배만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은 모든 공간에 계시고 모든 정황 속에 계시니까 우리의 일상에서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적인 예배가 계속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또 이렇게 범죄했을 때는 회개하기도 하고 감사할 일이 생겼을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살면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보았을 때 하나님의 솜씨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을 때 순종하기도 하고 이렇게 삶 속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이제 체험 속에서 세 번째로 알게 된 사실은 무엇입니까? 어디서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어디든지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런 사실을 야곱은 체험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야곱은 꿈에 천사들이 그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이 뭡니까? 우리 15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요약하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를 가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너를 지켜주겠다. 너를 이끌어서 다시 이 고향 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얼마나 힘이 되었겠습니까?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란 사실을 이 야곱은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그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떠나지 않겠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겠으며 얼마나 큰 용기를 얻었겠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야 하는 상황에서, 그리고 미래가 확실히 보장되지 않는 그런 불투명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어디든 늘 너와 함께 하겠다. 어디든 늘 너를 지켜주겠다. 어디서든 늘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 말씀을 들려주셨을 때 야곱에게 있는 그 외로움과 불안함과 또 불확실함을 떨쳐버리게 충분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뭐라고 하면서 하나님 자신을 소개했습니까? 우리 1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이 야곱을 만나셔가지고 야곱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나는 너의 조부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을 체험하기 전까지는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아브라함이 섬겼던 하나님, 아브라함이 체험했던 하나님, 이삭이 체험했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과 이삭이 체험했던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을 뿐입니다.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베델에서 아브라함이 체험한 하나님, 이삭이 체험한 하나님을 직접 자기 자신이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젠 더 이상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만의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아버지 이삭만의 하나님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후에 그 야곱의 후손이었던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그 베델에서 만나서 야곱에게 말씀하실 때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었는데 후에 그 야곱의 후손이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모세에게 사명을 맡깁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로 야곱의 모든 후손들은 하나님을 부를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베델 이전이나 베델 사건 이전이나 베델 사건 이후나 하나님과의 야곱의 관계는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베델 이전에도 야곱의 하나님이었고 베델 이후에도 야곱의 하나님이에요. 베델 이전에는 야곱의 하나님이 아니었다가 베델 사건 이후로 야곱의 하나님이 된 게 아닙니다. 베델 사건 이전에도 야곱의 하나님이었고 베델 사건 이후에도 야곱의 하나님이었어요. 그 관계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러나 뭐가 달라졌습니까? 베델 사건을 체험한 이후에 달라진 게 뭡니까? 야곱의 신앙이 달라진 겁니다. 야곱의 인식이 달라진 겁니다. 야곱의 태도가 달라진 겁니다. 야곱의 확신이 달라진 겁니다. 외로움과 불안감과 초조함 대신에 기쁨과 확신과 기대감으로 가득 찬 야곱이 된 겁니다. 관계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야곱의 마음이 달라졌고 태도가 달라졌고 신앙이 달라졌고 삶을 대하는 앞날을 향해 걸어가야 하는 그 태도가 달라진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영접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예수 믿고 영접한 후에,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신 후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그 권리를 얻은 후에, 그 이후에 여러분이 특별한 체험을 했든 안 했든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전히 여러분의 아버지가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야 이 관계만 이렇게 세우고 그 하나님과의 그 어떤 소통이 없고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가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고 헌신하고 이런 관계로 발전되지 않으면 신앙생활에 즐거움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구원은 받겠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과 교통하는 즐거움, 신앙생활하는 즐거움, 기도하는 즐거움, 예배의 즐거움, 기도 응답받는 즐거움, 이런 즐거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셔, 나 천국 가, 이 관계로만 이렇게 늘 지내다가 천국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도 그 하나님을 누리셔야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그 특권을 누리셔야죠. 그러려면 은혜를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체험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특별한 은혜를 체험하면 관계는 여전하지만 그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더 친밀해지고 더 돈독해지고, 그러면서 내 삶이 더 능력 있고 내 삶이 더 생기가 있어지고 더 즐거워지는 겁니다. 더 담대해지는 겁니다. 세상을 대하는 태도가, 고난을 대하는 태도가, 앞날을 개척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clears throat> 이렇게 아버지의 아들로 태어났으면 아버지와의 어떤 특별한 경험이 있든 없든 여전히 아버지가 되는 거 맞죠?
그러나 아버지랑 살면서 아버지와 어떤 특별한 경험을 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어떻게 이렇게 느끼고 대화하고 이렇게 하면 그 관계가 더 가까워지고 더 친밀해진다는 겁니다. 아버지랑 같이 있는 것이 편하고 아버지랑 대화하는 것이 즐겁고 아버지랑 함께 있으면 용기가 생기고 지혜가 생긴다는 거예요. 관계만 있고 그냥 여전히 서먹서먹하고 만나도 대면대면하고 그런 관계면 아버지와 나와의 그 관계가 썩 즐겁지 않다는 거예요. 관계는 여전하지만 마찬가지로 예수 믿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었어도 아버지 그 관계로만 끝나지 마시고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즐거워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체험하라는 겁니다. 그 은혜 속에, 그 경험 속에, 그 체험 속에 아버지와 관계가 더 친밀해지고 예배가 더 즐거워지고 봉사가 더 즐거워지고 직장 생활이 달라지고 사람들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세상의 어떤 고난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만큼 삶이 생기가 있고 삶이 능력이 있고 또 그만큼 존귀해지고 풍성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하나님을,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순간은 물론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공부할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도 되지만 성경에 보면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그때가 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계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만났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고 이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뭔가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다를 항해할 때 원치 않는 풍랑을 겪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괴로움과 좌절을 겪게 되었지만 그 제자들은 그 풍랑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 것을 보았을 때, 바람과 파도가 예수님의 명령 앞에 잠잠해지는 것을 눈으로 보았을 때 그들 입에서 나온 고백이 뭡니까? 이분이 어떤 사람이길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새롭게 바뀐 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누군가를 통해 들은 하나님, 그냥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그냥 이렇게 배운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이 예배하는 중에, 여러분이 말씀 보는 중에, 여러분이 찬양하는 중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중에, 고난을 만나 기도하는 중에 직접 깨닫게 되고 느껴보고 체험하는 그런 하나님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또 한 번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하고 그 고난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고난을 통해서 기도하고 말씀 붙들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또 한 번 체험하게 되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입술로만의 나의 하나님이 아니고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정말 피부로 느낀 그런 나의 하나님, 그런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